경남교육
이어달리기!
안녕하세요. 적량초등학교 이준비
김범입니다. 카멜레온 체험박스가 우리 학교에 왔어요. 와!
오늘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럼 바로 보시죠!
짜잔! 우와, 정말 신기한 물건들이 많네요. 오늘은 목공 체험을 할 거랍니다.
이것은 우리 학교 미래 에이알 교실입니다. 여기에서는 쓰리디 모델링과 티셔츠로 활동을 하네요.
뭐 그리는지 소개 좀 해, 해줄 수 있어요?
메가리 자몽 와이요.
예쁘게 잘 만들었죠?
아쉽지만 카멜레온 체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활동으로 돌아와야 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용!
안녕하세요. 저는 삼룡초등학교 학생회장 서효주입니다. 요즘 저희 학교에선 글씨 쓰기에 아주 열심인 학생들이 있는데요. 바로 교장 선생님과 함께하는 서예동아리입니다. 방과후 시간 틈틈이 남아서 열심히 서예를 배우곤 한다는데요. 그 열정적인 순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서예부 모집한다고 했더니 생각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희망해서 지도해보니 재능이 엿보이는 친구들이 있어 꾸준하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붓글씨 쓰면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게 재밌었어요.
바른 인성과 마음가짐을 배우고 인내심도 기를 수 있는 서예 정말 멋지죠? 그럼 다음 이어달리기 주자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하세요. 마산 무학여고의 자랑 대표 동아리를 소개하러 나온 황지성입니다. 지원아 어디가? 리멤버 회의요. 같이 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비롯한 다양한 역사 문제에 대해 탐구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활동들에 앞장서는 역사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이 모든 역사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널리 알려나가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산 무학여자고등학교 자율동아리 리멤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마산 무학여고 피구부는 제십 회 십일 회 전국 스포츠클럽 피구대회에서 우승을 휩쓴 마산 무학여고의 대표 동아리입니다. 또 무슨 동아리가 있지?
동아리 꽃은 댄스부죠, 쌤.
아, 맞네! 얼른 가보자! 지금까지 우리 학교의 대표 동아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학교로 이어 달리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따라합니다. 뭐예요? 안정현. 자, 아이가 뭐라고요? 같이 따라합니다. 사교야.
재밌겠다.
선생님한테 보여준 이미지 어떨까요?
근데 막연하게 마음이 너무 지금 내가 너무 공부를 하고 싶은 거야.
실제 면접 때 필요한 목소리랑 화법 자세들을 배울 수 있어서 지금 취업 준비 중인 고등학교 삼 학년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때까지 자기소개서만 쓰다가 처음으로 어, 전문가한테 일 분 자기소개하는 방법을 컨설팅 받았는데 꼭 면접 볼 때 써보고 싶어요.
다음 이어달리기 타자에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오늘 학교 통합지원센터에서 하고 있는 시설 지원에 대해서 취재해 보려고 합니다. 다 같이 가보실까요? 뿅! 여기는 초동초등학교입니다. 놀이터 모래 소독을 하기 위해서 출동했습니다.
레바 크고 압이 압으로 해갖고 뭐 타이어 때문에 안 들어가겠지 뭐 안 돌아가 한 상태에서 돌릴 수 있어요.
소독을 깨끗하게 해보겠습니다.
집어줌으로써 햇빛 소독도 먼저 시키고.
아, 이거 이렇게 소독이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초동초등학교에서 어린이 놀이터 모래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자, 밀양교육지원청 통합지원센터 화이팅! 화이팅! 안녕.